소개할 룸은 푸켓 에메랄드 카론 비치 리조트의 그랜드 패밀리 2 bedroom입니다. 그랜드 패밀리 2 bedroom 사이즈는 100 square meter입니다. 방번호 3505호입니다. 자, 이 방은 두 개의 룸이 connecting door로 연결된 룸입니다. 자, 복도의 모습은 이와 같습니다. 자, 이제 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문 열고 들어가면 바닥은 원목 마루입니다. 새로 지은 리조트이기 때문에 룸이 고급스럽고요, 현대적입니다. 자, 룸이 좀 시원시원한 인테리어입니다. 자, 방에 들어오면 우측은 오픈형 옷장입니다. 요즘 추세죠. 요즘은 옷장에 문이 달려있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미니바가 있고요. 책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TV가 있죠. 자, 왼쪽은 욕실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면 king size bed 침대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책상, 그리고 거울이 있는 거니까 화장대 겸용 책상입니다. 자, 그리고 TV가 있죠. TV 아래는 이렇게 선반이 있어서 여권이나 지갑, 휴대폰 등등 놓기 아주 좋습니다. 자, 침대 우측에는 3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소파가 있습니다. 자, 이 소파는 보니까 성인 1명 정도 자기의 충분한 길이와 폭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1명 정도 잘 수 있습니다. 자, 침대 보겠습니다. 자, 침대를 보면 king size bed인데요. 아래 싱글 침상 두 개를 붙여놨고요. 그 위에다가 king size 매트리스를 올려놨습니다. 자, 침대 머리맡에는 간접 조명이 있고요. 좌우에는 스탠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지은 호텔이기 때문에 USB 포트가 양쪽으로 각각 2개, 총 4개가 있고요. 일반 plug-in 소켓이 하나 있습니다. 자, 간접 조명이 있어가지고요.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자, 침대에서 앞을 보면 대형 TV가 있고요. 책상이 있죠. 옷장이 보입니다. 미니바고요. 자, 왼쪽에는 이와 같이 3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소파가 있고요. 발코니가 있습니다.
자, 여기 책상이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물건 이것저것 많이 놓을 수 있죠. 제가 보니까 이 책상 폭이 워낙 길어서요. 책상 폭이 크고 길이가 있어서 바깥에 지금 의자가 있는데 의자 하나 더 갖다 놓으면 두 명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누군가 한 명 노트북 만지고 또 여기서 한 명 노트북이나 랩탑 만질 수 있습니다. 자, 선반에는 이것저것 올려놓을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하죠. 자, 미니바 보겠습니다. 자, 위에 헤어 드라이기가 있고요. 비치 타월이 있죠. 커피포트가 있고 커피와 차 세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생수 두 병이 있고요. 글라스 한 2개, 커피잔 2개가 있습니다. 자, 현재 미니바는 비어 있고요. 생수 2병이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지금 안전금고가 있고요. 그 위에는 laundry bag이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옷걸이가 있고요. 우산이 있습니다. 자, 샌들 두 컬레가 있죠. 자, 문 열고 안을 보면 샤워부스가 있고요. 우측에 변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지금 거울이 있죠. 자, 여기는 세면대입니다. 자, 세면대가 아주 큼지막하고요. 로션이 있습니다. 우측에 보니까 치약 칫솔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글라스 안이 있고요. 자, 그리고 문 열면 자, 샤워부스 위에 보면 레인 샤워기가 있고요. 그리고 이동형 샤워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 목욕시키기 아주 좋죠. 자, 그리고 대용량 샴푸, 컨디셔너 제공합니다. 자, 변기는 일반 변기고요. 위에 타올이 충분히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 다 보여드렸는데 방이 발코니까지 포함해서요 50 스퀘어 미터입니다. 50 스퀘어 미터는 꽤 큰 편이죠. 그래서 방이 좁은 느낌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방의 크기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에메랄드 푸켓 리조트가 상당히 좋은 조건입니다. 방이 큼지막합니다. 자, 발코니도 나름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크고요. 자, 여기 보면은 가운데 협탁이 있고요. 재떨이도 있네요. 자, 의자 두 개가 있죠. 자, 나가 보겠습니다. 나가 보면 자, 여기 빨래 건조대가 있고요. 여기 펼치면 펼칠 수 있죠. 그래서 빨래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자가 있고요. 자, 바깥 view는 자, 이웃하고 있는 같은 리조트의 건물이고요. 밑에는 수영장입니다. Pool view죠. 자, 이 수영장은 워터 슬라이드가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성인도 어린 자녀들도 이용할 수 있는 워터 슬라이드입니다. 자, 이 슬라이드 때문에 푸켓 에메랄드 리조트를 이용하신 분들이 참 많죠. 자, 이렇게 해서 그랜드 패밀리 2 bedroom에서 한쪽 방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한쪽 방은 이와 같이 king size bed가 있고요. 자, 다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방과 방 사이에는 이와 같이 문이 있는데요. 자, 이쪽으로 문이 하나 있고요. 네, 그렇죠? 저쪽으로 또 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문을 닫으면 웬만큼 소음이 차단이 되죠. 자, 이웃하고 있는 방은 아주 매력적입니다. 자, 이유가 뭘까요? 침대 때문에 그렇습니다. 침대를 보면 king size bed가 하나 있고요. 자, 왼쪽에 싱글 베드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세 사람 자기 아주 좋죠. 요 king size bed는 어린 자녀 한 명 가운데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 두 명 동반 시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침대 구성입니다. 자, 그리고 저쪽에 또 소파가 있어서요. 소파도 한 명 정도 자기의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매력적인 방이죠. 자, 방 하나하나 뜯어볼까요? 자, 침대 가운데 협탁이 있고요. 그리고 USB 포트가 가운데 있고요. 또 우측에 있어서 총 4개입니다. 그리고 플러그인 소켓 꽂을 자리 있고요. 자, 침대에서 앞을 보면 거울이 있고요. 책상이 있죠. 그리고 대형 TV가 있습니다. 자, 이 책상 아주 좋습니다. 앞에 USB 포트도 있고요. 플러그인 소켓 꽂을 자리 두 개가 있죠. 자, 여기 소파 3명 정도 앉을 수 있습니다. 앞에 직사각형 모양의 테이블이 있고요. 그래서 룸 서비스 할 때 아주 편리하죠.
자, 옷장 미니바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미니바 보면요, 이와 같이 커피포트, 커피와 차 세트 제공합니다. 생수 2병, 글라스잔 2개, 커피잔 2개가 있죠. 위에 보면 또 헤어 드라이기가 있습니다. 비치타월이 있고요. 자, 밑에 미니바는 이제 비어 있고요. 생수 2병이 있죠. 총 생수가 방마다 4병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생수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안전금고고요. 그에 런드리백이 있습니다. 자, 옷장, 오픈형 옷장인데요. 옷걸이 있죠. 그리고 우산이 있습니다. 밑에 실내와 요 샌들이죠. 샌들 두 켤레가 있습니다.